더.
충성! 충성!
베베 앉아.
<laughs>
구멍 난 거 아니겠지 비닐에? 비닐 고정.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Thank you.
되게 이쁘다.
잘 지내셨어요?
잘 지냈지?
네.
응.
들어오세요.
음.
<laughs>
얘들아 안녕.
애들 지금 배변 시간이에요.
아, 얘 되게 귀엽게 생겼다. 안녕.
어떡해.
안녕. 안녕, 검프야. 안녕, 검프야.
고양이가 비키래. 비키래. 귀여워. 아, 귀여워.
얘 물 달라는 것 같다, 얘. 그지?
아, 귀여워.
틀어주는
어.
물 달라고 수도꼭지로 갔어.
안전하게 도전해.
아, 나 이런 건 실제로 처음 보네.
아, 그래요?
어. 아, 잘 먹는다.
다 먹었어? 오전에 소양경이랑 대였는데 지금 배변 시간이 끝나가지고 운동장 비웠거든요.
그럼 여기다 똥 싸도 돼?
네, 여기다 똥 싸면 이제 다 저희가 치워요. 다 똥 싸는 거 확인하고 이제 다시 들여보내고.
와, 너무 좋다, 여기. 물도 흐르고 있어, 오빠.
자주 놀러와요. 자주 놀러와서 똥도 좀 치워주시고.
야, 너무 멀더라. 아, 진짜. 아, 너 여기서 뭐 배우는 거야?
네, 저 이제 배운 지 이제 한 달 다 돼가고 훈련사 하려고.
음. 음.
저는 이제
그치? 그런 거 같았어.
음.
네, 방문 훈련 하려고요. 가서 행동 교정 해주고.
아, 진짜 방문 훈련?
네.
그렇잖아. 강영우 아저씨가 그거잖아.
어. 어, 맞아, 맞아.
가가지고 행동교정사 막 그거잖아.
네.
나는 또 무슨 장애물 넘고 막 그런 건 줄 알았네.
불 붙여가지고 호랑이 뛰어넘는 거.
어. 어. 그 서커스고.
언니도 이렇게 해보세요.
앉아 이런 거 할까?
아니, 그런 거는 기본적으로 하세요. 뭐 앞에 하면 또 앞에 와서 앉고, 옆에 하면 또 옆에 와서 앉고.
위에 앉아, 위에. 정수리 이런 거 위에 앉아.
<laughs> 정수리.
언니 기다리시는 동안 심심하신데 이거 좀 잘라주실 생각 없으세요?
귀여워.
네.
우와, 되게 물렁물렁하네 이거?
네.
은근히 그거네.
네?
이만큼 감추고 이렇게 쥐면은
냄새 한번 맡아보자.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얘가 딱 끼워 먹으면 여기 더 있잖아. 그럼 다음에도 말 잘 들을 거 아니야.
예. 어, 맞죠?
맞아요.
저 뒤에 것도 먹으려고.
오.
음.
개로 태어났어야 됐어. <laughs> 이거 그거 같다. 칼로리 에너지바.
아, 맞아요.
음.
맛있겠다. 어? 맛있는 냄새가 나네.
먹어봐요.
먹어봐요. 먹어도 돼요.
음.
다 먹어봐.
예.
훈련사들은. 하면서 안 먹어. <laughs> 먹어봐요, 언니, 진짜.
아, 근데 나 이가 약해갖고.
<laughs> 커피 한 모금 먹고 딱 쿠키.
잠깐만, 이거 잠깐만.
자연스럽게.
알약처럼 삼켜야겠어. <laughs> 정 먹어야 된다면. 와, 엄청 뛰어와.
미끼!
와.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얘 보더콜리지?
네.
여기만.
미끼 안녕. <laughs> 잘했어. 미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옆에. 그렇지. 따라. 그렇지. 미키 앉아.
아, 착해.
엎드려. 옳지.
우와. 우와, 짱.
어.
미키 서. 가자. 따라, 따라, 따라. 미키 기다려.
기다리지 말고 이리로 와.
기다려. 미키 기다려.
기다리지 말고 여기로 와. 일로 와, 여기 큰 거 있어.
미키 기다려.
안 온다?
미키, 아이고 끌어. 아이고 끌어. 옳지.
아, 말 되게 잘 듣는다.
미키 엎드려. 미키 앉아. 미키, 옳지, 잘했다.
잘하네.
아직 멀었어요. 얘가 훈련이 돼 있는 애라서 잘 못해도 얘는 해주는 거고.
제가
해주는 거야?
음.
이따가 네.
눈치가 있나 보네.
자, 이리 와. 미키. 이렇게 딱딱 해야 되는데 up, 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엎드려. 미키 돌아. 올라. 하고 딱 안아야 되는데
오. 이게 올라. 옳지.
우와.
<laughs> 고맙다 미키야.
내려.
<laughs> 해줘서 고마워. 언니도 할 수 있어요. 언니도 해봐요.
뭐라고 하지?
그 언니가 하라는 거 다 해요. 웬만하면.
하라는 거 다 한다고?
네. 뭐 앞에, 옆에, 앉아, 엎드려.
하나씩 주면 되지.
네.
자, 날 봐. <laughs> 미키, 앉아.
오. 와.
짱 착해. 미키 서. 야, 말 듣지 마. 무서워. <laughs> 얘가 왜 내 말을 들어.
아니야, 안 물어요.
돌아, 돌아. 돌아라, 돌아, 돌아, 돌아. 앉아. 손 안 물지?
안 물어, 안 물어.
안 물어요.
어?
안 물어, 안 물어.
안 문다며. 나 지금 여기까지 들었는데. 혀를 느꼈다니까.
물는 거 아니야.
미키 인사.
언니가 먼저 가볼게.
미키 안녕하세요. 인사 잘하신다. 오케이. 따라와 또. 옆에. 미키 옆에. 따라와, 따라와.
그렇죠.
따라와.
그렇죠.
따라와.
또 옆에.
옆에.
그렇죠.
따라와, 따라와.
잘하네.
이렇게 남의 말도 잘 따라하는구나.
네, 그래서 제가 배울 수 있는 거예요, 얘한테.
우와, 너무 착해. 아, 착해. 잘했어.
뽀뽀도 한번 해줘요, 언니.
잘했어.
미키 입술 박치기 잘하는데. <laughs> 고민 좀.
뽀뽀 조금. 혓바닥이 나보다 훨씬 큰데. <laughs> 좀 무서워.
더, 더.
충성! 어, 충성!
미키 올라. 옳지. 이렇게 그냥 안 해도 해봐, 해봐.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미키, 내가 지금부터 알지? 뭔지? 자, 하나, 둘, 셋.
아니, 이렇게 치고 딱 팔을 벌려줘야 돼.
<laughs> 이거 나 무서워. 자, 이제 마지막이야. 자, 좋았어. 올라와!
이렇게 올라.
쌩.
아이, 이렇게 섹시.
<laughs> 오빠도 만져볼래, 강아지?
응? 좀 이따가.
오빠 이따가 베베 나오면 해봐요.
오빠 강아지 좋아하잖아.
좀 이따가.
도베르만 할 때 오빠가 해. 알았지?
도베르만 나오면 오빠가.
어, 오빠랑 어울린다, 도베르만.
베베.
와.
인사해, 베베.
동 53-1번.
앉아. 엎드려. 옳지. 베베, 앉아.
야, 저 피 안 나요? 아, 괜찮아요.
약간 긁혔네.
괜찮아, 쪽팔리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들켰네.
<laughs> 일부러 그런 거 아니지? 야, 일부러 그런 거 아니지? 자, 베베. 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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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하기 싫대요.
재규야!
오늘 짖는 날 아닌가 봐.
오늘 진짜.
지저를 안 가르쳤나?
<laughs> 귀여워. 안 할 거야.
얘 지저 안 시켰냐?
지저는 안 시켰어. <laughs> 못하는 거였어. 안 하는 게 아니라.
소장 일부러 그러셨죠?
아이고.
오, 떨어졌어?
응.
먹은 걸로 해주세요. <laughs> 오, 성공. 베베 물 먹으러 가. 물 먹어. 아니, 아니, 거기 말고.
야야야야야.
아니, 아니.
야야야야.
너무 신기해.
음.
이렇게 큰 게 태어나서 처음 만져봐.
음.
아, 진짜요?
어.
오. 아, 그리고 되게
강아지 이렇게 머리부터 하면 안 돼. 이렇게 냄새부터 맡게 해야 돼.
음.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아, 그냥 맞으면 어때요?
개소름.
그러다 한번 물려보고 정신 차리는 거야.
37년 동안 이렇게 하는 건 줄 알았어.
장난치시는 거야. 오빠 한번 해봐요.
음.
아, 한번 해봐요. 도전. 여기까지 왔는데.
오빠 그것만 해봐.
뭐 어떤 거?
그거 앉아 이런 다음에 간식 주는 거.
어.
요것만 한번 해봐.
어.
기다려. 베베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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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앉아.
간식을 먼저 주고 인사를 해야죠.
자, 안녕.
좀 친해져야 돼요. 간식도 주고.
몇 번 줘요, 몇 번.
안녕. 안녕. 응.
네, 몇 번 줘요, 계속.
바로 왔네.
네.
<laughs> 응. 고마워.
그렇죠, 엎드려.
응. 응. 엎드려. 아이고, 잘했다.
그렇죠, 서.
잘했다. 응. 서.
옆에 이렇게 딱 치는 거예요, 이렇게.
응.
그렇죠.
베베 앉아.
더 크게 해요.
앉아. 잘했어. 서. 잘했어. 베베 옆에.
왼손으로, 네, 왼손으로.
옆에 가자.
그렇죠. 손 올리고요.
어우, 잘한다.
가자.
오, 오, 훈련사, 훈련사.
오, 안정감 있어. 잘해, 잘해.
서.
오, 잘해, 잘해.
베베 서.
오, 나보다 잘하는 것 같아.
베베 앉아.
그래, 걸음걸이가 좋아.
맞아. 오, 잘한다, 언니.
근데 네가 알아?
잘했어. 칭찬.
타이밍 좋아. 원래 간식을 마지막 한 개가 남으면 마무리 해줘야 돼요. 이렇게 간식 주기 전에 잘했어 하고 끝을 알려주는 거예요, 항상.
음.
잘했어. 아이고, 고생했다. 아이고, 아이고, 그래, 그래.
아유.
누워, 누워, 누워. 아, 시원해.
그래.
이렇게, 이렇게. 여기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부끄러우니까.
지켜주자, 여기 지켜주자.
지켜주세요.
얘 닦아주는 거야, 이걸로?
네.
네, 당겨주셔도 되긴 하는데.
네, 그냥 만져주시면 돼요. 아니, 그쵸.
닦아주자, 닦자. <laughs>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깨끗해.
이야.
베베.
등목이다. <laughs> 아니, 발바닥이 나보다 거친데. 한 살 너 한 살이라며.
손바닥 닦아주세요. 베베 기다려, 기다려. 이게 물로 목욕 안 시켜줘도 되고 이게 똥꼬도 닦아주면 좋아요.
눈곱이 낀 것 같아.
아, 지금 댕댕이들 배변 시간이에요.
어머, 쟤네들 좀 봐. 아, 귀여워.
어떻게 똥 치우기 한번 해보세요.
할래. 갈프가 있다. 내가 좋아하는 갈프다.
가자, 들어가. 들어가. 봉지 이렇게 들고.
응, 응.
얘네들 보통 이런 테두리에다가 싸거든요?
어. 자, 내가 똥을 치워주겠노라.
제가 진짜 귀여워하는 친구.
얘 좀 봐. <laughs> 똥이다.
어디? 나, 똥, 똥, 똥.
똥. 근데 이거 바로 주스면은 화상 입는 거 아닌가요?
언니 숨 쉬어요.
예, 건강하다.
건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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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밭.
똥맛이다.
똥밭.
잠깐만, 손에 묻은 것 같은데. <laughs> 구멍 난 거 아니겠지, 비닐에? 비닐 구멍. 소리 비켜.
이 녀석은 약간 다크 초콜릿이랑 밀크랑 섞였는데.
우리 아까 똥 밟은 것 같은데?
얘 덩치가 왜 이렇게 크니? <laughs> 진짜
<laughs>
귀여워.
놀랬네.
나 뭐 침대가 움직이는 줄 알았어. 지팡이다.
<laughs> 지팡이 똥이야?
근데 얘네들 이렇게 훈련 오면은 좋겠다.
네.
친구들이 많잖아.
그쵸.
그치?
산책도 저절로 되고.
집에 있을 때보다 훨씬 재밌을 것 같아. 어쩜 이렇게 다 예뻐? 얘 진짜 크다, 오빠. 이런 거 실제로 보니까 너무 커서 무서워.
너무 커.
그치?
애들 안 나가게.
야, 너 갑자기 왜 그래, 나한테. 이리 와. 앉아.
여기, 네, 이 친구가 아벨이에요. 얘는 아직 훈련이 안 돼 있어요, 언니.
일어나.
그래서 다 가르쳐줘야 돼. 하나부터 열까지.
따라와. 따라와. 그렇지, 아주 잘하고 있어. 자, 우양우.
뭐야?
앉아. 잘했어. 잘했어.
잘한다, 언니. 진짜.
나 봤지? 지금 두들기면서 마무리하는 거. <laughs> 장난 아니었어. 와.
역시
Finally 완벽해.
앉아. 아벨. 이 친구는 주의가 산만해서 집중시키는 거를 계속 연습시켜야 돼요. 아벨.
아이 좋아. 부르지 마, 부르지 마.
아벨. 아벨. 일로 와. <laughs> 기다려. 따라, 가자. 앞으로. 옳지.
쟤네들 봐.
아이고. 기다려. 기다려. 아니, 앉아. 기다려.